<coughs> 아, 안녕하세요. 어, 현재 시간 네 시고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그래도 좀 매매 더 매매를 간만에 한 것 같아서 종목이 좀 나와준 것 같아서 어, 엑스게이트를 이런 식으로 매매를 했습니다. 그 전에 이제 상따를 했다가 그냥 적당히 주길래 팔았어요. 이때는 어, 크게 게, 그 기대를 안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서 적당히 팔고 나왔고, 대신에 이제 어제 종가 베팅을 좀 강하게 들어갔습니다. 보시면은 꽤 많이 사가지고 어, 이제 가지고 넘어왔고, 사실은 제 목표가는, 제가 원했던 그림은 여기서 빠르게 이 고점을 넘겨주리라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어, 여기서 어느 정도 한 삼분의 일 정도 팔고 여기서 그냥 일부 팔고 어, 이제 나머지 물량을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, 원래 목표가가 한 이쯤이었는데 여기 이렇게 가주기를 원했는데 어, 호가가 계속 여기서 굉장히 좀 과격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아, 일단 좀 이거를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여기서 그냥 홀딩을 할까 팔까 하다 좀 팔았는데 이제 급락이 나오길래, 아, 이거 조금 <laughs> 어, 이런데 깨면은, 이런데 깨면은 손절해야, 아니, 손절 아니고 그냥 적당히 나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올려주더라고요. 근데 어, 올려줄 때 호가도 제 마음에 들지 않아서 결국에는 제 목표가까지 홀딩을 하지 못하고 어, 이렇게 매도를 나갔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전량 매도가 나갔고, 이 구간에서는 이제 매매를 하지 않다가 이제 뒤에서 호가, 그러니까 얘가 이 앞에서 계속 호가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. 이게 캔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급락 모션을, 급락 모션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주는 호가였단 말이죠. 어, 여기서도 그랬고, 뭐 여기, 여기, 여기 다 마찬가지라고 보는데, 어, 근데 뒤쪽으로 와서는 그래도 호가 흐름이 좀 안정적으로 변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음, 돌파로 이제 절-, 접근을 해서 여기서 어느 정도 물량을 채우고, 음, 마지막 삼분의 일 물량 정도는 내려오면 담으려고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, 아, 안 와서 결국에는 물량 완전히 채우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도 이제 상승이 빠르게 나와줘서 이제 분할로 쭉 매도를 했는데, 다만 아쉬운 거는 아, 요 매도를 좀 빨리 한 것 같아요. 어, 지금 돌이켜보면 여기가 이제 이십 퍼센트 라인이라서 어, 이쯤에서는 일단은 좀 한번 정리하자. 어, 그래도 아, 아무리 호가가 좀 좋아졌어도 앞에서 그렇게까지 호가가 좋았던 애가 아니니까 어, 여기선 한 번은 정리해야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또 통수칠 수도 있어 라는 생각으로 이제 좀 팔았는데, 아, 생각해보니까 아, 더 홀딩을 했어도 됐던 것 같아요. 사실은 이 차 브이에이가 이쯤 여기였는데 이 차 브이에이까지 홀딩을 했어도 됐을 것 같고, 아, 그게 어려웠다면 일 차 매도를 여기서 했어야 되는 것 같은데, 왜냐면 이게 엑스게이트라는 종목 자체가 끼가 좋다 보니까, 그리고 일봉상의 이런 신고가 위치에 있다 보니까 어, 수급이 조금만 몰리고 이목이 조금만 집중돼도 그 탄력을 아주 쉽게 받을 수 있는 구조의 종목이었는데, 아, 제가 너무 기술적으로 이십 퍼센트 round figure에서 팔자 좀 이렇게 접근을 한 것 같습니다. 좀 유, 유동적으로 생각을 했다면 어, 적어도 이 위에서 아니면 뭐 이런 윗꼬리에서라도 좀 매도가 나갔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는 홀딩을 못 할 것 같고요. 아무리 그래도. 어, 그래가지고 좀 아쉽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했고 이 뒤로는 이제 그냥 제가 원하는 흐름이 안 나와서 어, 이제 매매를 더 이상 진행을 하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결국에는 뭐 그 엑스게이트 하나로만 매매를 마무리했고요. 다른 종목은 안 했습니다. 대원전선도 조금 어, 오랜만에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지켜보기는 했지만 어, 얘를 앞에서는 이제 할 수가 없었어요. 이게 우, 그 우원식 의장 관련주라는 거를 빨리 알았다면은 했을 것 같은데 그걸 제가 너무 늦게 알아버렸기 때문에 아, 좀 반성을 했습니다. 어, 시장을 집중하지 못했구나 좀 이렇게 반성을 했고요. 어, 그리고 뭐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어, 그냥 일단은 카페를 다시 한번 좀 오픈을 해놓을까 생각 중입니다. 그래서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지금 승인제인데 가입이 어, 승인제에서 그냥 승인제 안 하고 그냥 아예 오픈을 해놓으려고 하거든요. 문호 개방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얼마나 많은 <laughs> 분들이 들어오실지는 모르겠는데 어, 일단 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어, 카페 주소도 영상과 함께 올려놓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. 어, 카페를 오픈하는 만큼 영상도 좀 부지런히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계속 매매할 만한 종목 그리고 뭐 복귀를 영상으로 복귀할 만한 가치가 있는 종목이 없었는데 그래도 오늘 나와서 좀 이제 찍었는데 좀 앞으로 계속 좀 일했으면 좋겠네요. 아무튼 고생 많으셨습니다. 한 주 화이팅 하시고요. 수고요.